러브 말고 리뷰를 합시다. 저와 함께. 안녕하세요, 최부엉부엉입니다. 저희가 벌써 대단원 이 단원이 끝났습니다. 대단원 이 단원이 끝났다는 것은 우리가 오리엔테이션 때도 봤겠지만 총 오 단원까지 있잖아요. 오분의 이가 끝난 겁니다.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넘 끝난 건데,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오 단원 같은 경우는 현대사를 다룹니다. 현대에 해당하는 얘기를 다루는데 사실은 막 딱히 기억할 내용이 별로 없어요. 즉 좀 중요성이 떨어지는 단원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이 단원까지 마쳤다. 요 얘기는 거의 반 정도를 배웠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도 되겠습니다. 이만큼 배웠고 앞으로 요만큼만 더 배우면 동아시아사 일 년 동안 보통 배우는 동아시아사가 끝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동아시아사 이 중국의 역사를 노래로 배우는 영상 다 보셨나요? 뽀로로 노래와 함께? 그걸 보시면 알 수 있겠는데 벌써 엄청나게 많은 나라를 배웠어요. 그 연표를 통해서 한번 그 나라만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할 거고, 이 단원에 해당하는 내용, 전반적인 내용 빠르게 큰 줄기 속에서 한꺼번에 연표 특강이잖아요. 연표, 그쵸? 연표. 시대를 이제 관통하는 그런 시각을 가지고 우리가 이 단원을 한번 정리를 해볼 계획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자, 이 대단원 이 단원은 이렇게 중단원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인구 이동과 정치사회 변동, 국제관계 다원화, 유학과 불교 요 단원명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언제나 또 무슨 말인지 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 정말 우리가 많은 나라를 배웠다는 것을 어, 이 연표를 통해서, 이 연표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직접 만든 연표고요. 어, 상당히 자세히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과서 내용 거의 사종 교과서의 내용이 다 담겨져 있다고 봐도 되고요. 그거 외에도 여러분들이 역사를 배우는 입장에서 조금은 시야를 폭넓게 가지라 라는 의미에서 좀 더 중요하게 생각되는 내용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도 기본은 교과서기 때문에 시험 대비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도 이 연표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자, 이 연표 특강 하기 전에 중국의 역사 노래로 한 번만 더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시작. 하상주, 춘추전국, 진한삼국, 위진남북조, 수당, 오대 십국, 요송금원명청, 중국, 중국까지 이렇게 중국. 자, 느낌이 오시나요? 명청 중국. 지금 청과 중국을 빼고 다 들어보셨죠? 이렇게 많이 배운 겁니다. 나라의, 국가의 지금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팔십 퍼센트 이상 배운 겁니다.
정말 많이 온 겁니다. 다음 단원부터는 이제 조금 더 각 국가의 내용들을 좀 더 자세히 배우기 때문에 하나의 국가를 오래 배우긴 합니다. 그렇지만 정말 많은 부분 국가들 배운 거 여러분들 정말 박수를 쳐드리고 싶고요. 짝짝짝. 자, 아무튼 그 이 연표를 통해서 이제 이 단원에 해당되는 내용을 복습을 할 텐데, 자, 그 부분을 좀 잘라왔습니다. 자, 여기 뭐가 써있네요. 자, 잘라왔어요. 요렇게 부분과 요렇게 부분. 자, 이것도 아까 <laughs> 뭐 딱 딴 거 기록하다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 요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 왜냐면 일 페이지와 이 페이지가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따로따로 잘라왔습니다. 그리고 좀 더 글자를 크게 보기 위해서 그 내용 한번 차근차근 차근차근이지만 말은 좀 빠르게 한번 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 자, 인구 이동이란 얘기를 처음 배웠어요. 인구가 왜 이동했죠? 여러 가지 자연재해나 자연환경의 변화를 통해서 이동했는데 그 이동으로부터 역사가 동아시아 이 단원이 시작이 됐었죠. 자, 여기 맨 왼쪽 보면 후한이라고 지금 적혀 있는데요. 한나라가 신나라, 왕망 신나라에서 잠시 멸망했다가 후한으로 부활을 했다. 그리고 이 후한이 황건적의 난, 난 등으로 좀 확대하고 난 등으로 위초고 삼국으로 나눠진다라고 했었죠. 여기서 누가 통일하죠? 위나라의 신하였던, 사실 위나라의 신하는 사마예인데 그의 자손인 사마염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진나라로 통일된다. 진시황제의 진나라와는 다릅니다. 이 진나라의 사마염이 통일을 하게 된다 라고 배웠죠. 자, 그리고 이렇게 통일을 한 거에 방심을 해서 또는 자만을 해서 그런지 귀족들이 막 사치와 향락을 부리면서 만리장성 위쪽에 유목민족들이 성장하는 거에 제대로 대처를 못합니다. 어떤 유목민족들이 성장했냐? 흉노, 선비, 갈, 저, 강 다섯 오랑캐. 여기서 오랑캐는 한족, 농경민족 시각에서 바라봤다는 얘기입니다. 이 오랑캐들이 만리장성 남쪽으로 이동을 했다. 그러면서 황허강 근처에 열여섯 개 나라를 세우는 매우 복잡한 혼란스러운 시대가 이어졌다. 그럼 밑에 있던 그 진나라는, 그거를 제대로 대처를 못했던 진나라는 어떻게 되느냐? 남쪽이자 동쪽으로 이동해서 동진이 된다라는 겁니다. 동진으로 불린다. 그리고 동진 이후에 송제 양진으로 왕조가 교체되고, 저 위쪽 다시 가보면 십육 국의 복잡함을 누가 통일하죠? 북위라는 국가가 통일한다. 선비족이 세운 국가인 북위가 통일했다. 북위 관련해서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효문제 라는 황제가 우리가 오랑캐 출신이지만 한족들이 살던 곳, 한족들의 국가 효율적으로 통치하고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한화 정책을 펼칩니다. 한화 이글스 행복하겠죠? 자, 한화 정책을 펼친다. 뭐 결혼 또는 언어 풍습 바꾸고 뭐 그 오랑캐 풍습 하지 말라 그러고요. 뭐 이런 것들 상당히 중요했어요.
그리고 그 위쪽 북위도 분할이 되죠. 여기 동제서주라고 적어놨는데 동위, 서위로 나눠지고 동위에서 북제, 그리고 서위에서 북주가 나오게 된다라는 얘기. 이렇게 이어지죠. 그 시대를 남쪽에도 왕조가 있었고 북쪽에도 왕조가 있었다 해서 남북조 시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좀 다른 표현으로, 사실 성격은 똑같아요. 앞에 삼국시대에서 위나라를 정통으로 보고 진나라, 통일된 진나라를 정통으로 봐서 요 이름까지 붙여줍니다. 이 혼란스러운 시대, 삼국시대부터 이어지는 혼란스러운 시대를 위진 남북조 시대라고도 부르는 겁니다. 그렇죠? 자, 요 위진남북조 시대 관련해서 우리 불교 얘기를 했었습니다. 불교 얘기 이따 한 번 더 나오겠지만 따로 할까요? 자, 이 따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 복잡한 위진남북조 시대를 수나라가 통일을 했다. 수나라 때부터 여러분들은 한족 국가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의아한 점이 있었죠. 서주, 아니, 그 서위 그리고 북주, 북주의 장군이던 양견이 세운 수나라라고 했는데 그럼 오랑캐들이 세운 나라 아닙니까? 자, 그렇게 보는 게 아닙니다. 중국 학계에서도 아직도 이게 논쟁거리기도 한데 북주라는 나라는 오랑캐 국가가 맞지만 거기에 장군 이 양견을 비롯한 여러 세, 특별한 세력이 있어요. 그 집단이 오랑캐의 피도 섞이고 한족의 피도 섞였다고 해서 관롱 집단이라고, 이건 몰라도 되지만 아주 특별한 집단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이들이 세운 국가를 그냥 여러분들은 한족이 세운 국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족이 세운 국가, 통일 국가라고. 알겠죠? 수나라, 그리고 수나라는 역사가 짧았죠. 수나라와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죠. 우리 그 고구려를 침략해서 살수대첩 얘기도 나오고요. 그쵸? 여기 살수대첩 얘기도 있고요. 이렇게 수나라는 또 과거제를 실시했다. 요 과거제 얘기를 해보면서 확장을 해보자면 성리학이 아니라 유학이었죠? 유학이 한나라 때부터 국가 통치 이념으로 중요시 되다가 이 삼국 위진남북조 시대에는, 복잡한 시대에는 불교가 성행합니다. 불교가. 이 유학이라고 하는 공부하는 학문, 이 유학은 통일된 국가에서 엄청 흥행합니다. 성행합니다. 그리고 수나라 때 중시되면서 과거제로서도 이제 유학이 상당히 중요성이 높아진다라고 하는 거죠. 이 유학을 기반으로 수당 시대의 율령체제가 완성된다. 그 전부터 있던 율령체제가 완성되고 이 완성된 율령체제의 모습, 삼성육부제라고 하는 관직체제와 부병제, 조용조, 균전제라고 하는 지방통치, 백성을 통치하는 방식으로 완성이 되어서 동아시아 전반으로 퍼지게 된다. 조금씩 각 국가마다 실정에 맞게 변화는 있었으나 달라지게 된다라는 얘기, 그렇게 옆에 이어지고요. 이 당나라는 영토가 상당히 넓었죠. 그러면서 우리 한반도 국가들과도 조공책봉 관계를 맺습니다. 조공책봉이라는 이 동아시아만의 독특한 성격, 삼국시대 때부터 있었는데요. 자, 여기 우리가 중국에게 조공을 갖다 바쳤습니다. 표현이 조금 비참하게 느껴질 수도 있으나 그게 아니라고 했죠. 우리가 실리를 그 생각하면서 아주 실제적인 이익을 생각하면서 매우 복합적으로 중국이 복잡할 때는 우리에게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맺어진 게 조공책봉 관계다. 당나라가 수립됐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나라가 여기 세로줄 볼게요. 다른 색깔로 할까? 초록색. 당나라가 수립되었을 때 여전히 삼국시대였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었어요. 다 조공책봉 관계 맺었습니다. 그러다가 신라랑 특히 가까워서 나당연합이 맺어지고 하면서 신라가 통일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신라가 통일하고 고구려 옛 유민들이 발해를 건국하기도 하는데 그 당나라의 대부분은 사실 남북국 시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나는 부분, 부분은 상당히 비슷합니다. 조금 이따 사진을 보도록 할게요. 이 당나라는 이렇게 한반도 국가들과는 그 조공책봉 관계를 펼쳤지만 주변의 유목민족들과는 썩 친하지 않았다. 오히려 좀 전투 같은 데서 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화번공주라고 하는 것을 파견, 파견이라고 하기 좀 그러네요. 사람이니까 좀 말을 함부로 하기 좀 그런데 이렇게 좀 화해 제스처를 보내면서 경제적인 관계만 유지했다. 그리고 각 지역, 영토를 넓히면서 넓은 지역을 다스리기 위해서 각 지방에 도호부라는 걸 설치하기도 했고 절도사를 파견하기도 하고요. 이 절도사 때문에 문제가 심각해졌죠. 절도사의 힘이 세지고 왕, 황제의 권한이 약화되면서 당나라는 멸망을 하게 된다라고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안록산 사사명의 난을 통해서 율령체제 붕괴되는 게 가장 결정적인 계기가 됐고요. 그러면서 당나라가 쪼개지면서 오 대 십국 시대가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 오 대 십국 중에 오 대의 마지막 왕조에 속했던 후주의 조광윤이라는 사람이 이 오 대 십국을 통일하죠. 송나라를 건국하면서. 그러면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나 싶었는데 거란, 서하, 여진, 좀 이따 몽골까지 여러 북방민족들이 송나라를 가만 놔두지 않았다라는 얘기. 그러면서 거란이 야율아보기, 그 우리 같이 유목민족들의 이야기도 했었죠. 야율아보기를 시작으로 통합되고 요나라로 나라 이름을 건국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정비를 하면서 송나라를 압박하고요. 서하도 마찬가지고요. 여진도 자세히 알아봤었죠. 여진은 특히 송나라가 거란을 몰아내기 위해서 여진을 끌어들였는데 여진이 배신해서 송나라까지 공격하면서 남, 송나라를 남쪽으로 쫓아내는 일까지 생기죠. 이렇게. 그러면서 중국의 북쪽 황허강 유역을 금나라가 다 차지했다. 그 지도를 받고요. 이 유목민족들은 우리나라도 쳐들어옵니다. 거란이 쳐들어오기도 하고 여진과의 관계도 있었고요. 그런 얘기 우리가 알아봤었고요. 이제 보이시죠? 그림이 좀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쫓겨난 송나라, 남송으로서 쫓겨난 송나라 매우 약해 보이지만 상당히 중요한 일이 나, 등장한다. 바로 남송의 주자라는 사람이 성리학으로 집대성해서, 학문을 집대성해서 성리학이 탄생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흐름, 금나라와 남송의 관계가 있었고, 그동안 우리는 고려라는 나라가 건국된다. 거란의 침입 막아내고요. 여진의 침입 막아내고요.
그런 와중에, 그런 와중에 여진을 정복하기도 하지만 동북 구성을 반환하고 금나라의 사대관계를, 사대관계를 맺게 되는 비참한 모습도 보여지게 된다. 그렇게 상당히 강력했던 금나라인데 몽골의 따그닥따그닥 말발굽 아래에 휘청휘청 된다. 몽골 부족은 칭기즈칸, 우구데이칸, 쿠빌라이칸. 우구데이칸, 우리 교과서에서는 오고타이칸이라고도 많이 등장합니다. 같은 의미입니다. 발음이 이제 그쪽 발음이니까. 요 칸의 업적, 세 인물의 칸의 업적을 우리가 중심으로 알아봤습니다. 특히 이제 쿠빌라이 칸 때 중국 지역을 차지하면서 나라 이름을 원나라로 만들게 된다라고 했었죠. 원나라는 영토를 상당히 많이 넓히죠. 자, 금나라 완전히 멸망시키고요. 남송 완전히 멸망시키면서 중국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 차지하고 고려도 쳐들어옵니다. 우리가 맞서 싸웠으나 원 간섭기를 막지 못했고요. 일본도 쳐들어가죠. 고려와 힘을 합쳐서. 그러나 태풍 때문에 실패하고 일본은 이 태풍을 신풍, 가미가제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베트남까지 쳐들어갔는데 쩌능다오 장군에 의해서 막히기도 하고요. 요런 거 보시면 되겠고, 그 원나라 요렇게 간단히 언급했고, 우리는 고려시대. 그때 일본도 역사가 바뀐다. 가마쿠라 막부라고 하는 미나모토노 요리토모라고 하는 쇼군이 정치적 지배자로서 등장하는, 천황은 상징적인 역할만 하는 그런 막부 체제가 등장한다 라는 얘기 했었죠. 자, 이렇게 보시고, 이 강력했던 원나라는 상당히 우리가 경제적으로도 중요합니다. 이 전까지 우리가 교과서에서 국제관계가 다원화, 복잡화되었다라고 부르는데, 원나라로서 아시아 지역이 다 통일되어 버리니까 오히려 다원화가 아니라 일원화되었다고도 표현합니다. 그 과정에서 교역망이 통합되죠. 바닷길, 초원길, 비단길을 원나라가 다, 이 몽골 부족 후손들이 다 장악하면서 무역하는데 아무 어려움이 없는 겁니다. 교역망이 통합되고 너무 넓어진 영토를 효율적으로 다스리기 위해서 각 지, 중요한 지역에 역참이라는 것도 설치하고 교초라는 화폐도 발행하고요. 이런 거 다 원나라 때, 이 몽골 때 있었던 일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고 또 이 원나라가 이렇게 강력한 모습을 보여줘서 오래 갈 줄 알았는데 이제 후반부로 가면서 모든 나라들은 이런 반, 역사를 반복합니다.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백년 규도의 난이 발생하고 거기 출신이라고 알려져 있는 주원장에 의해서 명나라가 탄생한다. 이 명나라가 탄생하는 요 시기, 원에서 명나라로, 요 명나라예요. 교체되는 시기, 그때 동아시아의 국가들이 많이 교체됩니다. 우리 한반도에서는 고려에서 공민왕의 개혁이 실패된 이후 그때 성장한 신진사대부들과 이성계 세력이 힘을 합쳐서 조선이라는 나라가 건국이 되고요. 원명 교체되듯이. 그리고 일본에서도 가마쿠라 막부에서 무로마치 막부로 막부가 교체된다. 쇼군의 성씨가 바뀌는 겁니다. 아시카가 다카우지에 의해서 무로마치 막부가 수립되고 잠시 천황이 둘 존재했던 남북조 시대도 있었지만 아시카가 요시미스에 의해서 통일된다. 무로마치 막부가 이어진다라는 얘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우리가 배웠던 그 이 단원에 해당하는 정치적 흐름의 대부분이 되겠는데요. 뭐 그 이후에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문화적인 모습을 배웠었죠. 유학이 탄생하는 모습, 한나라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유학이 한나라 때 국가 통치 이념으로 수립되고 다 지웠습니다. 수립되고 우리 삼국시대에 불교와 함께 넘어오기도 했다. 그런 문화적인 게 삼국을 통해서, 즉 한반도를 통해서 일본에게도 전해지면서 이 사람들을 도왜인 또는 도래인이라고 부릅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건너왔다를 강조하고 우리 입장에서는 건너갔다를 강조해서 외로 건너갔다. 이거 같은 의미예요. 이 사람들이 불교, 특히 불교. 왜냐하면 유학은 일본에서 성공을 하지 못합니다. 불교와 그들의 전통신앙인 신토가 연합이 되어서 그 불교가 훨씬 더 흥행을 하고요. 그 야마토정권 이후에 아스카 시대라고 하는 일본의 독특한 불교 문화가 발전을 한다라는 거. 그쵸? 그리고 율령이라는 것도 만들어지죠. 율령이라는 거 진한나라, 진나라 한나라 때 있었지만 수당 시대를 거치면서 완성이 되고, 자, 요 삼성육부제 아까 얘기했죠? 이 조용조 균전제 부병제가 전파가 되었다, 동아시아에. 그 전부터 율령이라는 게 존재는 했기 때문에 삼국시대에서도 각 국가들이 율령을 채택하고 일본에서도 다이카개신을 통해서 율령이라는 거, 이 한반도의 국가들, 중국의 국가들처럼 선진 문물을 받아들여서 율령이라는 걸 해보자 해서 그 이후에 다이호 율령이라는 걸 반포가 되기도 하고요. 다이카개신 상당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견당사를 파견해서 중국식으로 우리도 정치를 해보자. 중국의 모든 걸 배워오자. 중국의 수도 장안성도 멋있다 해서 장안성을 똑같이 모방한 헤이조쿄쿄쿄, 헤이조쿄입니다. 한 글자예요. 헤이조쿄로 수도를 옮기면서 나라시대, 헤이안쿄로 수도를 옮기면서 헤이안시대로 이렇게 이어지게 된다라는 얘기. 자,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연표는 이렇게 왔다 갔다 그 하나의 주제에 맞춰서 연표를 쭉 보고, 보기도 하고 큰 그림으로 가로 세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고 또 이제 우리가 유학 얘기 말고 불교 얘기도 했었죠. 불교. 동아시아 불교의 특징이 있어, 기억하시나요? 자, 여기 따로 없네요. 자, 자, 동아시아 불교의 특징 네 가지를 선생님이 언급을 했었는데, 자, 페이지를 만들어. 동아시아 불교의 특징 네 가지. 첫 번째, 뭐가 있었죠? 대중의 모든 사람들 다 행복하자라고 하는 대승불교의 형식이다. 인도나 동남아시아 지역의 상좌부 불교랑 달랐습니다. 두 번째, 왕권 강화에 이용되었다. 이때 등장하는 표현, 왕즉불 사상. 왕이 곧 부처다. 그러면서 대형 석굴 사원이 남북조 시대에 있었죠. 황제의 얼굴을 딴 불상. 세 번째, 나라를 지키는 마인드가 아주 강조되죠. 호국불교. 나라를 보호하는. 네 번째, 외래 종교로서, 인도 종교로서 넘어오는 과정에서, 동아시아에 정착되는 과정, 그 과정에서 그 동아시아의 기존에 있던 토착신앙과 결합을 한다. 그러면서 우리가 많은 걸 배웠는데 유학과도 결합해서 부모 은중경이라고 하는 경전도 배웠고, 우리나라의 산신각 칠성각 얘기도 했고요. 일본의 뭐였죠? 하치만 신상 얘기도 했고요. 이런 특징을 가지는 게 동아시아 불교다 라고 하는 거 알아두면 좋겠고요. 동아시아 불교 해가지고 더 중요한 거 앞으로 갔었는데요. 자, 사람들이 중요하다. 스님들입니다. 승려들입니다. 이렇게 상당히 중요한 스님들 쭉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고, 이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그 나라를 대표하는 것도 있지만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교류의 상징이기도 하고요. 구법, 불, 불교의 법을 구하러 가는 겁니다. 불교의 법이 적혀있는 불경을 구하러 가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서 매우 국제적인 성격을 가진다라고 해서 우리 스님들 그리고 중국의 스님, 일본의 스님들 다양하게 배웠다. 다 중요합니다. 상당히. 연표를 보면은 좀 덜 중요한 사람들도 많이 등장을 하기도 하는데 어, 중요합니다. 불교는 정말. 알겠죠? 자, 여기 연표에도 다 나와 있어요. 방금 봤던 것처럼 어디부터 봤죠? 자, 제일 먼저 혜자 얘기부터 했는데 여기 뭐 이 전 페이지를 보면 혜자 얘기가 나올 거고, 아, 여기, 여기 있네요. 혜자, 담징. 이런 사람들이 불교를 전파해줬고, 우리나라의 원효의상 다 우리나라 사람들 혜자, 담징. 그리고 중국에서도 현장부터 얘기를 했었는데 동진시대의 법현이란 사람도 매우 유명한 스님이기도 합니다. 현장이 불, 인도를 갔다 오고 가져온 불경을 담기 위해서 탑을 건설했다. 대안탑 얘기. 감진이란 사람 일본으로 갔다. 일본. 일본으로 가서 일본 불교가 정리되는데 매우 큰 영향을 꼈, 그 끼쳤다. 눈이 멀기도 했고요. 그리고 혜초도 여기저기 돌아다녔죠. 어디 돌아다녔죠? 인도로 가서 왕호 천축국전을 출판하기도 하고요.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본의 엔닌 스님은 당나라로 갔다. 당나라로 가서 법을, 불교를 배워오려고 했다. 요 다양한 사람들이 모두 중요합니다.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말을 너무 빨리 했나요? 조금 뒤죽박죽인 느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연표를 볼 때는 좀 이런 인식이 있는데 하나의 단원, 주제를 중심으로 연표를 여기저기 왔다 갔다 쭉 보는 겁니다. 가로로도 볼 수 있고 세로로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동시대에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 넓은 시야를 가지고 보시면 보다 정리가 더 잘 되고 그러실 겁니다. 자, 다음 삼 단원, 대단원 삼 단원부터는 이제 명나라 얘기가 나올 텐데, 중국은, 우리나라는 조선시대, 그 얘기부터는 좀 더 하나의 국가들에게 들을 디테일하게 볼 겁니다. 그 부분에서 우리가 좀 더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